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안 좋. 에이! 무슨 일이죠? 네. 안 좋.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무슨 일? 계속하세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네. 안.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이. 네. 후방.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네. 안. 계속하세요. 네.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무슨? 안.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네. 뭔 일 있어요? 안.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네. 무슨? 에이! 안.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후방 지원. 네. 계속하세요. 안 무슨 일이죠? 뭐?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에이. 네, 계속하세요. 라자. 무슨 일이죠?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무슨 일?
말해봐.
뭔 일 있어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뭐야? 그게 다냐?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자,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진짜 망했다.
기다리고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비열한 놈들.
다 쓸어버리겠어. 출동이다.
뭔 일 있어요?
아,
갑니다. 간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저, 화끈한 거.
무슨 일이죠?
명령을
다 쓸어버리겠어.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태양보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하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불 붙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 불 붙어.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다음은 누구니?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 엘송이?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절 뭘로 보십니까?
밤까마귀 가동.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네. 뭐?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실시.
그러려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갑니다. 간다고요. 명령 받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시스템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태양보다 뜨겁게. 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보자고요. 그 정도쯤이야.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명령 대기 중.
화끈한 거 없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베스핀 가스가 더 보급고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자, 기다리고 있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건설로봇
연구를 마쳤습니다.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예.
한바탕 쓸어볼까?
계속하세요. 뭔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무슨 일이죠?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이상.
준비 끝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장난 아닙니다.
알았습니다.
듣고 있.
명령.
에이, 깜짝이야. 가자. 안 좋은 일인가요?
다 쓸어버리겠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 출동.
이번엔 확실하게. 다음은
목표.
명령. 무엇을 원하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시스템 가동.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기다리고 있. 이번엔
전장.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뭐? 말씀해 보. 목표는 어디?
불 붙었어.
출동 뭐?
출동 가능.
다 쓸어버리겠어.
뭐라고요?
시스템 이상 무.
다 쓸어버리겠어.
준비 끝났습니다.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그러려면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시키면
뭘 날려버릴? 몸이 근질.
무엇을 원하십니까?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한바탕 쓸어볼까?
다 쓸어버리겠어.
출동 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준비 완료.
통제 명령 대기 중. 전장 상황 검색 중.
대리 중. 문제 없. 한바탕 쓸어볼까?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한바탕 쓸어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안 좋은 일인가요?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걱정 마.
후끈한데요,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전장으로 보내주시.
잘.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자, 간다. 기다렸습니다.
변신, 지, 전,
아?
무슨 일?
전,
사령부가 업그레이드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대리,
목표는 어디? 몸이
변신, 전, 지성이든 변신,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전
물론이지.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마음에 드는. 알겠? 지성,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다 쓸어버리겠어.
지성이든
불 붙었어.
부속 건물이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납작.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고갈됐습니다.
광맥이 비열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뭐가 왔다. 나우토로 보내줘.
전, 갈까요? 혼자서 버겁습니다.
있어요?
나가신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돌고 있습니다. 출발! 시킬 거 없어요?
뭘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무슨 일이죠?
말씀해 보십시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 네. 알겠습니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오르가 왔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전속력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말씀하시죠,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정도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좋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안 좋은 일인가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베스핀 간헐천이 말라버렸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연료 채웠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십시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오르가 왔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네. 예, 대장님.
말씀해 보십.
에이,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뭘 날려버릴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몸이 근질.
고쳐주십시오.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듣고 잘 못 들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끈한데요, 대장.
오르가 왔다.
한바탕 놀아볼까?
강철놈은 나.
말씀하십시오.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목표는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잘 들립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
장난 아닙니다.
무슨
잘 못 들었습니다.
말씀하시죠. 다 쓸어버리겠어.
뭘 하시? 듣고 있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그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뭐라고요? 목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그 광물지대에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습니다.
듣고 있... 뭐라고요?
후끈한데요, 대장.
준비 끝났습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너 놀고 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오르가 왔다.
연료 채웠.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어디?
전장으로 보내.
너 놀고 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해.